가위바위보.
야, 나 어제 시크릿 가든 재방송 봤거든?
아,
대박이야, 진짜. 어? 야, 나도 한번 바뀌어보고 싶다. 재밌을 것 같은데, 바뀌면? 어? 넌 왜 웃어? 어?
들어가서 뭐 하려고? 어? 밖에 뭐 하려고? 아휴, 변태 새끼들.
아, 말이 되는 소리냐? 말이야 똥이야.
얘들아, 있잖아, 사실.
오. 어.
최지우 빨리 와.
야, 근데 너 진홍이를 아직도 좋아하냐? 바보야, 아직도 좋아한다고 얼굴에 써있구만?
몰라.
야, 그러지 말고 고백을 해, 고백을.
아, 고백을 어떻게 해. 난 그런 거 못해.
그럼 내가 말한다.
최지우!
야, 이거 아까 샀는데 멍청하게 생긴 게 박진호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냐?
인정.
아, 그리고 또 뭐였지? 할 말 있었는데? 했어?
야, 맞아. 했냐고.
미션 완료. 전달했어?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빨리 어떻게 되는지 다 말해봐.
최지우를 이용했지. 송유수랑 가장 친한 애가 최지우잖아. 그래서 박진홍이 송유수한테 전달해달라고 하던데 라고 하니까 최지우가 지가 전달해준다고 뺏어갔어. 우리 계획대로 된 거지 뭐.
생각보다 일이 술술 풀리겠는데? 최지우 완전 허당이네.
야, 그 친구 그 친구 아니겠어? 끼리끼리 논다잖아. 하여간 수준 떨어져서.
어쨌든 그 음료수만 둘이 나눠 마시면 우리 계획은 성공하는 거야.
그럼 둘은
영영 이루어질 수
없겠지.
송이수, 희수, 희수, 희수.
맞냐?
아, 야, 이거 너 마셔.
뭐야?
사랑을 타고 음료수랄까?
뭐래. 잘 마실게.
아? 어, 박진호 hi?
아, 안녕.
야, 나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어디가? 응, 음료수나 마셔야겠다.
맛있냐? 마실게.
응.
와, 야, 이거 무슨 음료수야? 야, 대박. 나 이런 거 처음 마셔봐.
맛있지? 최지우가 준 거야?
진짜? 와.
야, 송희수 일어나봐.
응, 왜? 뭐야, 박진호 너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내가 뭐 너야말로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진짜. 아.
야, 너네 뭐해?
지우야.
야, 있잖아.
뭐라고? 야, 일단 침착해.
어떡해, 어떡하냐고. 아.
수야, 울지 마. 운다고 해결받는 거 아니잖아.
아, 또 미안.
얘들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으니까 이유 알아내기 전까지 서로 알아서 흉내내면서 생활해. 알았지? 뭐 이리 심각해. 곧 바뀌겠지 뭐. 내가 음료수라도 사올까?
아, 들키면 어떡하지? 아, 몰라. 난 송희수다. 난 송희수다.
송희수! 내가 너 얼마나 찾았는데.
그니까. 야, 빨리 가자, 빨리. 야, 너 보라칼 바꿨다며.
완전 재밌어. 대박. 야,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맞다, 맞다. 야, 너 그거 있어?
그게 뭔데?
그거 생리대.
뭐야, 없어!
아, 왜 밀고 난리야. 없으면 없다 말해야지. 너 있어, 지우야?
어, 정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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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마워. Thank you!
아유, 한심하다. 야, 송희수, 넌 여자가 그런 것도 안 가지고 다니냐?
뭐야? 고마워.
아이.
야, 너네 그거 봤냐? 아마 신혼집 안 봤어?
봤지.
아이콘이 시상 받았잖아. 리브.
야, 아이콘 하면 취향 저격이지.
아, 그래? 나는 내
아이콘이 뭐야? 이모티콘인가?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 야, 잠깐만. 희수 누구 전화했지?
소녀시대.
헐, 노잼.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여독 극혐하잖아, 너.
여덕 저리가. 야, 근데 희수 이제 탈덕했을까? 그치?
탈덕?
응, 탈덕.
아, 맞아. 그거에서 탈덕.
야, 그럼 머글이야?
비투비 입덕해.
머글? 탈덕? 아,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야, 이채원, 역시 연예인보단 일반인이지.
응? 뭐가?
왜? 너 정주임 좋아하잖아. 부끄럽냐?
아, 부끄럽게 왜? 너 놀리지 마.
왜 저래?
이채원이 정주영 좋아한다고? 와.
야, 희수야. 넌 아직도 진홍이랑 잘 되고 있어? 아직도 좋아해? 뭐? 왜? 너네 오늘 좀 많이 이상하다?
아닌데? 너 멀쩡해, 너.
완전 다른 사람 같아. 미쳤냐?
뭔 소리야? 나 송희수야, 송희수.
야, 아파.
왜 이러냐, 진짜? 완전 이상해.
소름. 난 이만 간다.
뭐야? 왜 저래?
이상, 이상.
완전 이상.
송희수가 날 좋아한다고? 에이, 아니겠지. 장난이겠지.
여보세요? 야, 잘됐다. 야, 할 말 있으니까 빨리 와봐. 만나서 얘기 좀 하자.
진홍아! 할 말이 뭔데?
아, 잘 지냈냐?
응, 그럭저럭. 진홍아, 있잖아. 우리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아닐 거야. 괜찮아질 거야. 왜? 내 얼굴 못 웃어?
음.
뭘 그렇게 빤히 봐.
사실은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뭔데?
우리 몸이 언제 바뀔지도 모르고 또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하는 말인데, 나 사실 너 많이 좋아해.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 나 먼저 갈게. 안녕!
어?
희수야!
완전 못생겼어.
야, 완전 고소하다, 그치? 야, 걔네 근데 설마 둘이 좋아하게 되고 그런 건 아니겠지?
야, 부정타게 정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복수하려고 만든 그 음료수 자체가 무용지물이 되는 거라고. 빨리 침으로 뱉어.
알았어. 퇴퇴퇴.
아, 진짜. 조심 좀.
미안. 야, 근데 그럴 일은 없겠지? 그러겠지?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박진홍 걔가 얼마나 눈이 높은데. 송희수 같은 애를 좋아하겠냐? 절대 불가능해. 임파서블.
그럼 그럼.
그치, 그치? 야!
야!
왜?
왜? 쟤네 봐봐, 쟤네.
야, 대박.
미쳤어.
어떡해. 아, 짜증나, 진짜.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이제야 네 맘 알아줘서 미안해.
나도 너 좋아해. 고마워, 진홍아. 뭐야? 송희수! 괜찮아? 희수야, 일어나봐. 송희수! 송희수!